쑥 나가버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요. 쉬워요, 얘들아. 자, 요번에 너희가 이제 첫 시험을 치죠, 그죠? 시험을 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6과목을 친다고 칩시다. 자, 수현이의 시험 성적 20점? <laughs> 알았어. 80점, 90점, 80점, 85점, 뭐 100점, 100점, 뭐 이런 식으로 6개가 있다고 칩시다. 됐죠? 이때 이 각각의 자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자료를 뭐라고 하냐면 변량이라고 해요. 변량. 변량. 일단 용어를 조금 정리를 하자. 변, 량. 어떤 자료를 수치화한 거, 수량으로 나타낸 거라고 돼 있을 거야. 됐지? 어떤 자료를 숫자로 나타낸 거라고 하면 참 좋겠는데 좀 어렵게 이렇게 나왔어. 어떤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거. 그래서 쌤은 어떻게 외우고 있냐면 이게 객관식으로 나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일단 1번 변량. 자료의 개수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 그럼 틀린 거지. 이거 외워야 된다고. 그래서 외울 때 쌤은 량량이라고 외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좀 이따 이제 배우면 계급이라는 게 나올 건데요. 계급도 나올 거고 계급의 크기도 나올 거고 계급 값도 나올 거고 도수라는 것도 나올 거고 일단 얘들을 일단 좀 배워야 돼요, 나중에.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자, 우리 수현이의 시험 성적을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70, 75, 80, 85, 90, 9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수학 점수는 100점. 요번에 맞아 와야 되는 점수야. 100점. 자, 이렇게 6개를 쳤대. 됐어요? 뭐 일단 별로 없으니까 그냥 한눈에 확 띄기 좋잖아, 그자? 근데 이 자료들이 개 많아, 이제. 점수가 너희 3명 점수 다 적은 거야. 개 많겠지, 이제 점수들이. 별량들이 개 많겠지? 그것들을 있잖아, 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정돈한 것을 줄기와 잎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줄기는 10단위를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잎은요, 1단위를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 위에 거로 좀 표시하면 70, 75, 80, 85, 90, 100 뭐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앞에 거는 10단위고 뒤에 거는 1단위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됐죠? 자, 여기에 우리 이거를 보고 별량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라고 했을 때 몇 개라고 얘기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라 하면 되나요? 아니죠. 뒤에 것만 살려야 되죠. 이해돼요? 예슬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 뒤에 것만 살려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죠? 이런 식으로. 줄기와 잎을 나타낼 때는요. 자, 막 예를 들어서 선생님 여기다 85로 하나 더 적었다 치자. 이렇게. 무조건 잎은 순서대로 적어야 되고요. 겹치는 거는 반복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적어주셔야 돼요. 반복해서. 중복되는 거는 그냥 한 번만 적는다? 안 돼요. 알겠죠? 순서 섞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작은 데서부터 큰 데까지 순서대로 나열을 해야 된다. 됐니? 자, 근데 말입니다. 요렇게 봐도 되는데 얘를 이제 뭐로 바꿔볼 거냐면 도수, 분포, 표로 한번 바꿔볼 건데 새로운 용어가 나와서 조금 힘들지 그렇게 어려운 파트는 아니거든요. 자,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것은 몇 개가 있었죠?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것 몇 개 있었어요? 두 개 있었죠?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럼 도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 계급에, 이 계급에 포함되는 별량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 계급에 포함되는 별량의 개수. 그래서 이건 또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면 수수라고 기억을 하고 있어. 됐어? 계속 가보자. 80점 이상 90점 미만은 몇 개 있어요? 또 2개. 90점 이상 100점 미만. 아우, 씨부랄. 좀 고칠게요. 100점 미만이라 했으니까. 요렇게. 100점 미만 또 몇 개 있어요? 또 2개. 자, 마지막에는요. 총합. 몇 개? 총 도수는 6개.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계급을 이렇게 일정한 구간으로 내가 10단위로 나눠져 있죠? 이런 걸 계급이라고 해요. 일정한 구간으로 나눠 놓은 거. 변량을. 그걸 계급이라 하고, 계급의 크기는 여기서부터 이까지 너비. 계급의 크기는 계급이 얼마만큼 크게 나눠놨느냐. 그때 그 계급의 구간의 넓이, 구간의 너비, 구간의 너비, 그래, 구간의 너비라 하자. 구간의 너비. 너비. 계급값은요, 뭘 계급값이라 하냐면, 자, 어떤 계급이 있으면 여기와 여기에 가장 중간에 있는 값이 있지, 그지? 가장 중간에 있는 값. 가장 중간에 있는 값. 중앙값. 계급의 중앙값. 안값을 가지고 우리는 계급값이라고도 해요. 계급 정확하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 계급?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 응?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 얘는 구간이라 기억하시면 되고, 계급의 크기는 구간의 너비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애들이 얘들 두 개를 좀 헷갈려 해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정리를 하셔서 외워야 되는 것이야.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이렇게 생긴 표를 도수별로 이렇게 표현했는 표를 도수분포표라고 해. 됐지? 근데 잘 들어. 이 표를 보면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 좀 전에 내가 점수를 다 따로따로 적어놨을 때는 70 몇 점짜리가 몇 개 있고 80 몇 점짜리가 몇 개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이 표만 가지고는 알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이해돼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한눈에 보기 쉽게 일단 표를 바꿔놓은 거야. 됐지? 도수분포표 왜 만들었어? 한눈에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요거 손 한번 잠깐 치워볼래? 오케이. 자, 그 다음. 요거 한번 잘 들어봐, 잘 들어봐. 너가 학교 몇 명쯤 돼? 너가 학교 총, 너가 학년 몇 명쯤 돼? 한 150명? 200명? 200 몇 명 정도 돼? 자, 그냥 대충 200명이라고 치자. 됐지? 200명인데 너희는 다 공부를 엄청 잘하는 학생들이잖아. 그자? 너희 학교에서 뭐 10% 이내는 들어, 무조건. 시험을 치면. 요번에 그렇게 맞아와야 돼. 10% 이내 안에 들어야 된다. 몇 등 안에 들어야 돼? 우리 돈 계산하는 거 개 많이 배웠잖아. 그지? 10,000원에 10%. 그냥 곱하는 거야. 10,000원에 10% 할인한다 그러면 100분의 90을 곱했었던 거고, 10% 증가시킨다 그러면 100분의 110을 곱했었던 거고, 다시 세 가지 배웠었어. 10,000원에 10%. 그냥 100분의 110 100분의 10 곱하면 돼. 10,000원에 10%. 100분의 10 곱하면 된다고. 10% 할인한다. 얼마 곱했어? 100분의 90. 이해돼? 이해되냐고, 이 새끼야. 이해되냐고. 그 다음에 10% 증가시킨다 그러면 100분의 110 곱하면 됐었지, 그지? 자, 다시. 너희 학교 인원수가 200명이야. 너희 학교의 10%는 몇 명이야? 거기다 100분의 10만 곱하면 되지? 몇 명 나와? 20명 나와. 즉, 너희는 전교 20등 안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때 10% 안에 든다라는 얘기인 거야. 제철고등학교 가려면 3%? 그래, 많이 잡아봤자 한 5% 안에 들어야 돼. 거의 전교권 안에 들어야 제철고등학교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과고를 가시려면요, 전교 1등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자, 좀, 그래. 쌤, 나는 만년 2등인데요. 가능성은 있어요. 되셨죠? 과고로 가시려면 지금쯤 고등학교 거는 배우고 계셔야 돼요. 내년쯤 되면 끝내셔야 돼요. 과고로 가시려면요. 수학만 끝내는 게 아니라 과학까지 끝내놓으셔야 돼요. 되셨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봅시다. 그 정도는 껌이잖아, 얘들아. 다 할 수 있잖아, 너희. 자, 뭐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할 거냐면, 퍼센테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건데, 퍼센테이지.
자, 외우셔야 돼요. 퍼센테이지를 구해라. 몇 퍼센트인가? 퍼센테이지는 전체 도수분의 도수 곱하기 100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를 반대로 또 바꿔서 얘기해보자. 너희 학교에 200명이 있는데 수연이가 이번에 쌤 전교 10등 했어요. 몇 퍼센트 안에 든 거야? 200분의 10등 안에 들었어요. 곱하기 100. 몇 퍼센트 나와? 5%가 나와. 됐지? 아, 이 정도는 들어야 제철고등학교 원서 낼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전교 10등 안에 드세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전체 도수분의 도수 곱하기 100. 여기까지 콜? 자, 다시 한번 보자. 체감 줘볼래? 잠깐만. 아, 정확하게 적자. 이 변량의 개수가 아니라 자료의 개수라고 되어 있네요. 책에는. 개수라고 되어 있고, 퍼센테이지. 자, 요거 문제 잠깐 한번 볼게요. 문제가 줄기와 잎이 있대요. 다음에 2, 6, 7, 8, 9, 3, 1, 2, 4, 5, 6, 8. 수연아, 이거 다 몇 개인지 세알려. 살렸어? 몇 명이야? 15개래. 자, 이게 지금 뭘 나타내는 거냐면 그냥 운동 시간을 나타내는 자료들을 줄기와 잎으로 나타내는 거래. 수연아, 이건 뭘 뜻하는 거야? 20, 얼마? 6분, 27분, 28분, 29분, 31분, 32분, 34분, 35분, 36분, 38분, 41분, 45분, 45분, 41분, 41분. 전체 이렇게. 자, 일단 40% 이내로 들려면 몇 분을 해야 되는가? 상위라고 할까? 상위. 너 상위가 무슨 말인지 알지? 높은 데서 40% 이내. 자, 그럼 일단 얘가 몇 번째인지는 세알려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간다잉. 아까 퍼센테이지 어떻게 구한다 했어?
퍼센테이지는 전체 도수분의, 전체 도수 이거 몇 개라고요? 몇 개랬지? 15개 분의 도대체 몇 명 안에 들어가야지만 40%가 나올까? 이건 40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요식 이해하셨나요? 전체 도수분의 내가 지금 몇 등을 해야 곱하기 100 했을 때 40%가 나올까? 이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계산하자. 5로 약분할까요? 23. 양변에 얼마 곱해야 돼요? 20분의 3을 곱하면 되잖아, 양변에. 그럼 얼마 나와? 6. 자, 그러면 6등 이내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6등 이내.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살려야 돼? 뒤에서부터 살려야 돼? 뒤에서부터 살려야 되지? 많은 거부터, 상위, 뭐 많은 거부터 살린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즉, 그러니까 38분 이상 운동을 해줘야지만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상위 40% 이내 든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끝이야, 얘들아. 자, 얘를 우리는 뭐로 나타낸다? 도수 분포 표로 나타내자. 계급의 단위를, 자, 계급의 단위는 무조건 10단위로 끊는 건 아니야. 5단위로 끊어도 돼. 5단위로. 무슨 말이냐? 수연아, 이거를 내가 5단위로 끊을 거거든? 그러면 빵에서부터 5까지 필요해? 없잖아. 5에서부터 10까지 필요해? 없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너? 아니, 이거 몇 점부터, 몇 분부터 시작해, 이거? 26분부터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빵분 이상 5분 미만, 이게 필요하냐고, 내 얘기는. 없을 건데? 이 얘기인 거야. 이해돼? 아, 그냥 10분 단위로 끊자. 10분 단위로. 자, 그러면 10분 단위로 끊으면 몇 분 이상 몇 분 이하? 20분. 얘들아, 무조건 앞에 건 이상이야. 30분 미만. 무조건 뒤에 건 미만이야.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 그 다음 도수. 자, 수연아, 20분 이상 30분 미만은 몇 개 있지? 여기서 세알려봐. 몇 개 있지? 9개가 갑자기 왜 나왔지?
몇 개? 아, 이거 읽어봐. 숫자 읽어봐, 이거. 전부 다. 몇 분이 있는 거야?
26, 27, 28, 29, 31.
계속 읽어. 스톱. 20점 이상, 20분 이상 30분 미만인 거 몇 개 있어?
5. 아니, 4개.
30분 이상 40분 미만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이해했네요. 자, 40분 이상 50분 미만 몇 개?
저요?
네. 다 다음엔요? 15. 이렇게 도수 분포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수현이 물어볼게. 자, 이 도수 분포표는 계급의 크기는 얼마예요? 계급의 크기?
10.
10. 정확합니다. 자, 그럼 예슬이한테 물어볼게. 이 문제는 여기는 안 적혀 있지만 계급의 개수는 몇 개 있어요? 계급의 개수. 계급이 몇 개 있어?
3.
그래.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있어. 됐어요? 개 쉽지 않냐? 어려워, 이게? 개 쉽지? 뭔가 새로운 약속이 계속 진행이 돼서 어려워 보이는데 쉬워요. 여기서 전체 도수는 몇 명이에요? 전체 도수. 전체 도수. 15명이죠? 마지막에 적힌. 괜찮나요? 갑니다. 자, 이거도 보기가 더 쉽게, 이거를 가지고 더 보기 쉽게 만들려고 수학자들이 어떻게 해놨냐면 얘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야. 막대 그래프로. 앞에, 자, 너희 문제집 보면 이런 표시가 있을 건데, 이런 표시는 앞에 지금 0부터 20까지가 지금 없잖아. 뭔가 생략됐다라는 표시고요. 20부터 30 미만은 4, 30부터 40까지는 6, 그 다음에 40부터 50까지 5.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그려놓은 걸 우리는 히스토그램이라고 해요. 됐어요? 자, 히스토그램은 도수가 크면 클수록 막대 그래프가 커지죠. 이해돼요? 넓이를 구해볼게요. 가로가 얼마죠, 선생님? 가로 길이 얼마죠? <coughs> 이 직사각형 말이다. 가로 길이 10이죠? 세로 길이 얼마예요? 4죠. 얘는요? 6이고 얘는 5죠. 자, 이때 이 히스토그램의 넓이를 구하래요. 다. 이거 넓이 얼마, 요거 넓이 얼마, 요거 넓이 얼마 해서 다 더해도 돼요. 더해도 되는데요. 자, 보세요. 공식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이야. 아마 이거 계산하면요. 도수의 총합이 우리 15인 거 알잖아. 15 곱하기 10 얼마야? 150. 150이 나올 거야. 확인 한번 해볼까? 10 곱하기 4, 40. 10 곱하기 6, 60. 10 곱하기 5, 50. 더해봐. 150 나오잖아. 쌤, 근데 어떻게 왜 그렇게 되나요? 자, 설명해보면 얘는 10 곱하기 4였고 얘는 10 곱하기 6이었고 얘는 10 곱하기 5였는데 전부 다 10 곱하기가 있어서 10 곱하기로 묶어주면 4 더하기 6 더하기 5로 이렇게 묶여버린단 말이야. 그럼 4 더하기 6 더하기 5란 얘기는 뭘 얘기하는 거야? 도수의 총합이란 얘기인 거야. 10은 뭘 얘기하는 거야? 계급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 한눈에 보기 쉽죠? 그 다음 오늘 배울 마지막 다섯 번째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놈은 왜 갑자기, 자, 이것도 지금 왜 만들었나 싶기도 한데 이건 또 왜 만들었냐면 책에는 없을 거예요. 전체 도수가 같은 두 자료를 비교하기 위해서 얘를 만들었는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 히스토그램이 일단 필요해요. 이 그림에다가 이 막대의 가장 윗부분에 가운데점을 찍고 없는 부분에는 없는 부분에도 가운데를 있다 찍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부터 20까지, 50부터 60까지 있다 찍고 중간에 찍어서 이렇게 노란 선으로 연결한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저거 왜 만들어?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수연이네 반에 뭐 수학 성적을 조사해봤대. 남학생과 여학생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수야. 이거는 도수고 명수를 얘기하는 거야. 명수. 간다잉. 여자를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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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자, 이렇게 그렸어. 여자를. 자, 남자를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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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이렇게 그렸어. 됐어? 수연아. 일로 가면 갈수록 점수야. 하얀 게 여자고 노란 게 남자야. 둘 중에 누가 더 공부 잘해? 여자가 잘해. 왜? 점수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수가 높은 거 아이가. 근데 여자가 좀 더 치우쳐져 있잖아, 오른쪽으로. 이해됐니? 요것 때문에 도수분포 다각형 배우는 거야. 끝. 됐지? 야, 만약에 히스토그램을 두 막대 그래프를 여기에다가 겹쳐서 그린다고 생각을 해봐. 보일까 안 보일까? 개 헷갈리겠지? 그래서 도수분포 다각형을 만든다. 두 자료를 비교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도 뭐가 나오냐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노란색, 노란색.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걸 무슨 축이라 하냐면 얘들아, X축이라는 건 다 알지? 이게 X축인 건 알지? X축 또는 가로축이라고 합니다. 가로축. 가로축과 도수 분포 다각형이 둘러싸인 넓이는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보잖아? 임마는 누구 넓이와 같냐면 히스토그램의 넓이와 같고요. 히스토그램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배웠어?
전체 도수 곱하기, 아, 누구부터 먼저 적었노? 계급의 크기부터 적었구나. 개전이라고 외울까? 그냥 줄여서. 개전. 이건 전체 도수라고 적을게. 외우기 쉽게. 야, 히스토그램 넓이 어떻게 구해? 개전. 오케이. 계급의 크기 곱하기 전체 도수량. 왜 선생님 히스토그램의 넓이와 똑같나요? 이제 설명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노란색과 이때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는 거야. 잘 봐. 집중. 요 새끼 넓이랑 요 새끼 넓이 어떻게 될까? 같겠지. 합동이야. 그래서 이 삐져나온 부분을 잘라가지고 오려서 붙이면 이쪽으로 다. 됐어? 그 다음 모자린 부분과 남는 부분 합동이야. 오케이? 삐져나온 부분을 잘라서 여기다 붙이고 삐져나온 부분을 계속 잘라서 붙이는 거야. 잘라서 안쪽으로, 얘를 잘라서 안쪽으로 붙여주니까 아, 히스토그램 넓이와 가로축과 도수분포 다각형이 둘러싸진 넓이가 같아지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됐나요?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 개념 설명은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 정리하세요. 좀 전에 그거 노트 정리 드렸죠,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보세요. 하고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